지금 이번 pit in으로 끝까지 가야 돼. 아, 근데, 근데, 그러면 inter로 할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에서 이십까지는 좀 젖어 있어서 inter가 좋은데, 이십부터 이십구까지는 다 깔끔해. 그럼 normal로 갈 것이냐. Normal, normal이냐, inter냐. Pit를 여러 번 하자고? Pit 세 번? 그럼 pit 세 번? 그럼 이번 inter로 갈고 이십 번째 한 번 더? 아, 잠깐만, 잠깐만. Pit 세 번 하면 조질 것 같은데. Wet이 낫다고? 아, 이게 노면 저, 젖은 정도가 십오 랩부터는 절반밖에 안 돼. 얘는 봐봐. 저 wetter, 예, water on track이 봐봐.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부터 이 백 퍼센트까지라고 이게. 요거는 절반, 오십 퍼센트까지. 하, 잠깐만. 아, 현명하게 생각해보자, 현명하게. 내가 앞으로 두 바퀴를 더 돌 수 있긴 해. 이 점 팔 바퀴를 돌 수 있긴 한데, 근데 야, 이거 pit in 한 번 더 하면 내가 봤을 때 그냥 박살날 것 같은데. Inter가 십삼에서 십오 바퀴 돌 수 있어. 그럼 십사 바퀴 돈다고 생각을 하고 inter로 medium medium 하면은 끝까지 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Inter로 끝까지 돈다. 아, 잠깐만. <laughs> 내가 자, 어떤 잘못된 바퀴와 잘못된 그 strategy를 선택해서 그 실제 lap time이 주는 게 빠를, 주는 게 손해일까? 아니면 pit를 한번 더 해서 적합하게 하는 게 손해일까? 일단 한 바퀴 더, 도, 더 돌아? 이십팔 퍼센트인데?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좋아, 한 바퀴 더. 오케이. 한 바퀴 더. 타이어 일단 좀 낮춰. Natural로 바꾸고. 한 바퀴만 더 돌아보자. 한 바퀴만 더 돌아보자. 한 바퀴만 더. 이십칠 퍼센트. 아, pit in. 어, 뭐야, 에반스 십사 등이야. 쟤, 쟤, 쟤는 pit in 했다. 그럼 다음 pit in 때 내가 봐 삼 등 정도 떨어질 것 같은데. 음.
다른 애들은 타이어 상태가 되게 좋아요. 우리가 지금 굉장히 이제 하드해, 지금 굉장히. 에나도 지금, 지금 따라 붙고 있긴 하거든? 자, 지금 이십삼 퍼센트. 요번에 pit in 해야지. 이번에 바꿔. 인터로 바꾼다. 인터로 간다. 인터로 끝까지 간다. 인터로 끝까지. 인터로 끝까지. 노멀은 어떠냐, 노멀은. 노멀은 사실상 젖은 노면에는 아예 거의 속도가 안 난다고 봐야 돼. 근데 이십, 이십이 바퀴째 때는 이제 아예 저, 노면이 다 말라버리는데. 인터에 기름 만땅 할 건데, 인터에 기름 만땅이냐 노멀이냐, 그러니까 이걸 지금 결정을 해야 돼. 여섯 바퀴 이득을 볼 것이냐, 여덟 바퀴 이득을 볼 것이냐, 이 차이네, 그지? 여섯 바퀴냐 여덟 바퀴냐. wet으로 한 개치까지 간다고? 한 번 더 돌아? 지금, 지금 여-, 연료 얼마 남았어? 잠깐만, 연료 얼마 남았어? 한 바퀴 더 돌 수 있어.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쳐볼까? 한 번만 더 버틸까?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더 버틸까? 야, 근데 나 피트는 안 들어가도 좋은 것 같아. 안 돼? 너무 하드야, 너무 하드야. 터질라고 해? 그럼 이십 등이라고? 아, 타이어 터져서 죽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죽일러. 좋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인터에,
스다만 스토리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타이어 마모도 심하면 속도 심각하게 떨어짐.
인터에 연료 풀 갈게요. 야, 근데 연료 십이로 다 못 도는데. 아, 아, pit in 두 번 할까, 그냥. 아, 씨, 그냥 확 깔끔하게 pit in 두 번 할까, 그냥. 아, 세 번 할 수도 있지, 이 pit in. 아, 결국에 연료가 모자라서 한 번 더 와야 되네. 연료가 모자라서 한 번 더 와야 된다라는 얘기는 인터로 바꿔서 일단 이십이, 이십 바퀴까지만 돌고 나머지에서 한 번 더 pit in 하자. 그래. 그러면 지금 십오 바퀴니까 연료는 일곱 바퀴 돌, 돌 만큼만 넣으면 돼. 이 전략으로 할게요. 인터에, 인터에 칠 랩 연료 해서 돌고, 그 다음에 노멀로, 아니, 아니면 소프트로 가. 그래. 소프트로 한 번 더 바꿔가지고 소프트에 만땅 꽉 채워가지고 그냥 달려버려. 어때? 이게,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지? 이게 최선인 것 같아. 어차피 연료 풀로 채워도 남은 바퀴 다 못 돌아. 어. 슈퍼. 왜냐면 내가 지금 소프트가 저, 저 있어. 경험이 있어.
김도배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기름이 안 되는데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슬릭으로 바꿔야지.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갑시다. 연료는 칠, 예, 딱 칠 랩, 칠 랩 달고 인터로 돌다가 이십이 바, 이 바퀴째 소프트에 연료 팔 랩짜리. 그 다음 태워.
됐어. 십일 초 걸려. 근데 십일 초. 십일 초. 인터로 한번 바꾸는데 십일 초. 뭐 별 수 있나? 일단 돌아야지 뭐. 십사, 십오, 십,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것만 해도 여섯 바퀴 십구까지 간다. 에나는 다음 랩에. 에나는 다음 랩에 할게요. 에나는 다음 랩에. 됐지, 됐지, 됐지. 인터, 인터로 바꿨죠? 인터로 바꿨고, 칠 렙 연료, 연료. 아, 팔 렙 할까? 혹시 모르니까? 몇 초 차이 나냐? 일 초? 아씨. 칠 렙? 아니야, 지금 이미 열다섯 바퀴잖아. 어. 열다섯 바퀴니까 충분하지. 가자. 칠 렙 간다. 육 렙? 아니야, 육 렙은 안 돼. 칠 렙 고! 가자. 들어와! 에반스 들어와! 조진다. 아, 노면 젖어 있어요. 어차피 다른 애도 다 바꿔야 돼. 어. 야, 피트 네 번 안 했는데 누구냐? 제라드 뭐야? 픽스? 에반데? 잠깐만. 아, 연료가 왜, 아니, 왜, 컨디션이 왜? 뭐가 문제야? 아씨. 야, 에나, 에나 거의 탈, 탈주각인데? 아. 이십육 퍼센트인데, 저 이제 부품 고장나면은 조지는 거 아니냐? 게임, 저기, 그 뭐야, 레이싱 끝나고? 아, 기어박스 조졌네. 아. 아, 에나 괜히 모아라줬어. 너 한 바퀴만 더 돌아. 너 일단 한 바퀴만 더 돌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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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에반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다 어차피 다 들어와야 돼. 가자. 아, 십오 등. 예, 십오 등, 십사 등, 십삼 등. 왜 십삼 등이지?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스태프야, 빨리 다 간다. 야, 다 간다고. 아니, 뭐하는, 아, 다 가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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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take 뭐하냐? 야! 아, 진짜! <laughs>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말도 안 돼. 아씨. 아, 스텝 개새끼, 진짜. 아니, 이십 등이잖아! 뭐야, 연료가 없잖아, 얘. 야, 에나, 에나, 잠깐만. 에나 연료가 없잖아. 일단, 일단. 에나, 에나, 이거 지금 연, 연, 연료 관리하면 돼, 관리하면 돼. 할 수 있어.
나와라, 나오라고. 아, 이거 에나밖에 없다. 이제, 이제 에나밖에 없어. 이거 진짜 희망이. 빨리, 빨리, 빨리. 야, 이번 실패하면 안 돼. 이번 실수하면 안 돼. 안 된다. 진짜 안 된다고. 아, 뭐해. 연료를 왜, 연료를 왜 실패해. 야, 그거 갖다 꽂기만 하면 되는데, 씨. 아! 아니, 연료를 실패한 게 말이나 되는 거야, 이게? 아니, 진짜. 야, 연료를 왜 실패해? 아니, 아니, 어떻게 십칠 초가 걸려? 말이 안 되잖아. 아, 이거 스태프가 말아먹네. 아, 킹반스가 그렇게, 예, 혼을 불태웠건만. 아.
조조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야이 쓰레기들아.
<laughs> 야, 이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야, 이 쓰레기들아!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태워, 태워. 어차피 한 번 더 피팅 해야 되니까 태우자. 불꽃을 태우자. 아.
김두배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망했으니까 빨리 감기 가자.
어, 뭐야, 온도, 온도, 온도. 아. 오랩, 오랩 버텨야 돼, 오랩. 육렙이고, 오랩. 아니, 왜 우리 둘이서 꼴찌 경쟁하고 있냐, 왜, 어? 야, 이번에 피팅 할 수 있어, 피팅 할 수 있어. 어, 피트 두 명, 피트 두 명이요, 지금. 자, 피트 두 명 들어왔어요, 지금. 바로 앞에 십팔 등 있다. 아, 진짜 피트 네 번 한 거 아니야, 이거 사실상. 아, 뭐지? 빨리 다 태우고 소프트 가자. 응.
김케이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피트인 할 때 속도 안 내리고 스텝 들이받아도 무죄 아니냐 이거.
<laughs> 아니, 그냥 두 명 다 실패할 줄 누가 알았겠냐, 안 그러냐? 와, 근데 mistake 한 번 뜨니까 오 초인가 육 초가 추가되네? 이거 뭐지? 군만두 서비스인가? 아니, 어떻게 두 명이 다 실패하지? 기가 막히네. 와, 이번에 전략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와, 이거를 스태프가 다 말아먹네. 충분히 십육 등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만. 아, 시간 차이 너무 많이 난다.
태워, 태워, 연료 태워, 일단. 이십 바퀴째. <clears throat> 소프트가 얼마 쓸 수 있죠, 소프트? 아, 상위권. 어, 근데 모르는데, 이러면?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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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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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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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근데 나 우리 한 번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아, 씨. 아, 우리 한 번 더 들어와야 되잖아. 아, 어떡하지? 아, 들어와야 되나? 남은 걸로 다 못 달려. 못 달려, 못 달려. 절대 못 달리는데. 아, 씨. 야, 에, 에, 에나 희생시킬까? 에나 지금 백업으로 바꿀까? 전술? 에나 백업으로 바꾸면 뒤에, 뒤에 막아줄 텐데. 아, 이거 늦었다, 씨. 아, 야, 이 십육 등 얘 뭐냐? 갈어, 갈어? 갈어, 지금 갈까? 잠깐만. 야, 갈아 봐라. 갈아 봐라. 연료 이 렙 남았어. 달릴 수 있냐? 지금 얼마나, 얼마야, 지금? 한 바퀴만 더. 한 바퀴만 더. 한 바퀴만 더 가자. 한, 한 바퀴만 가자. 이십이 렙이었잖아, 우리 원래 계획이. 이십이 렙에 바, 바꾸자, 바꾸자. 소프트 근데 오래 못 가. 소프트 말고 미디움 가야겠는데, 이거? 다 미디움을 바꿨네, 이제 보니까. 소프트가 어차피 못 가니까. 지금 차라리 미디움으로 갈까, 갈까, 그럼 차라리? 지금 미디움으로 가서 아예 안 바꾸는 거야. 에나한테 맞게 하고 pit in 방해? <laughs> 에반스? 한 바퀴 더 돌면 소프트 가능하다고? 하, 좋아. 아, 그니까 지금 미디움을 바꿔, 바꿀 것이냐, 아니면 한 바퀴 더 돌고 소프트에 완전 좀 로우 전략, 약간 낮게 갈 것이냐. 한 바퀴 더 하고 소프트. 한 바퀴 더 하고 소프트. 소프트로, 예, 갑니다. 소프트, 왜냐면 경험치가 있어. 소프트가 아까 소프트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소프트가 경험치가 있다고. 예. 노면 다 말랐다, 근데. 자, 이번 바퀴 시작하고. 잠깐만, 에나가 십오 등이지. 아, 지금 갈아야 되는데. 아씨. 아, 지금, 지금, 지금 에나, 에나는 지금 갈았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한 바퀴 차이 나면 그 블로킹이 안 되잖아. 한 바퀴 차이 나면 블로킹 못 하지 않냐? 추월 그거 안 되는데? 아, 추월이 안 되는 거지 블로킹은 되는 건가? 지금 갈면 꼴등이라고? 아, 뭐 안 갈면. 안 갈면 나 아예 완주도 못해. 지금 갈자.
같이 갈아야 돼. 같이 갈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pit in 할게요. Pit in 할게요. 소프트로 갑니다. 팔에서 십, 아, 돌 수 있네. 팔에서 십. 충분하네. 안전하게 갈게. 안전하게 할게요. 야, 이것 때문에 조진 거 아니냐? 아, 이거 이제 보니까 이거네. Pit, pit 전략이 아까 밸런스를 했는데 십육 퍼센트 확률로 두 번 실패한 거야. <laughs> 야, 이 초가 늦, 늦는 게 나을 것 같지, 그지? 실패하면 오 초부터. 이 초, 이 초가 난, 아, 그, 또 설마 또 실패하겠어? 에이, 설마. 도박할까, 도박? 야, 도박할까, fast? 하, fast 도박할까? 아, 잠깐만, 아씨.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괜찮은 거잖아. 아, 어차피 이미 조진 거. 아, 야, 연료, 연료도 물론 늘 거예요. 연료 늘 건데. Fast 도박해야 될 거예요. 어차, 어차, 어차피 조진 거. 어차피 조진 거 fast 도박 갑니다. 예. 가고, 엔알을, 엔알을 safe 할까? 엔알을 safe로 할. 아, 우리 반대로 해야 되지 않냐? 엔알을 fast로 하고, 어차피 엔알 조졌으니까. 엔알을 fast로 하고, 얘 safe로 할까, 그냥? Safe로 하면 십사 초. Fast로 하면 십 초. 사 초 줄일 수 있어. 대신 리스크가 훨씬 올라가긴 해. 둘 다 fast? 좋아. 둘 다 fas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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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야, 이거 터질라 그래, 이거. 저기, 브레이크. 아, 그냥 미래를 위해 투자할까, 차라리? 다 지금 fix해놓는 거야, 그냥 차라리. 아, 이거. 아, 이거 조지는데, 이거 사십, 이십일 퍼센트야. 브레이크 쓰지 말라고 하라고? <laughs> 터지게 두자고? 아, 터지게 두자고? 아, 아닌 것 같은데. 터지게 두자고? 이번 대회 버리고 수리하자. 그, 아니, 그냥 해, 해보자, 그러면 일단. Go go. 에나야, 너, 뭐, 너 blocking 되냐? 어차피 이제 pit in 하면 의미 없겠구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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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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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갑자기 십육 퍼센트가 됐어, 브레이크가. 아, 갈자. 갈, 가라, 갈자. 이거 안 되겠다. 가를게, 그냥. 예. <laughs> 그래, 그냥, 아이, 너 해 다 고쳐, 씨, 그냥, 어. 이민호 조졌어, 이민호, 너. 끝났어, 너는, 씨. 경기 버려.